지금부터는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어떤 상품을 이제 소분해서 팔아도 되고 어떤 게 잘 나갔더라.
퍼스트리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네.
퍼스트리 덕분에 저희 시작하게 되고.
네네. 코스트코 이런 거 하세요?
맞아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사는 거고 아니면 안 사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죠.
음. 음. 아, <laughs> 네네. 자, 오랜만에 진짜 코스트코로 왔는데 어때요? 구독자를 만났어. <laughs> 대박이야. 그래도 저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뻤어, 사실. 한편으로. 이런 상품들 있잖아, 이런 거. 플레스 앤 실 매직 랩이 글래드 거? 이거 되게 좋은 거 알아요? 이거 겉으로 뭐 수박 같은 거 하는 것도 좋지만 아니면은 뭐 그 커피 같은 거 새지 말라고 위에다 해갖고 거기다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.
아,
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. 애들 키우잖아, 제가. 어?
네.
애들이 턱받이 대신에 이거 여기다 이거 붙이고 있어. 옷에 잘 붙어.
우와.
<laughs> 딱 붙어요.
오,
<laughs> 그래서 이거 많이 요즘 쓰거든요. 자, 이런 상품들 이게 지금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에 할인을 안 하는 가격이에요. 이게 지금 세 개가 팔아. 일반 사용자들이 가정집에서 하나밖에 안 필요한데 세 개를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. 소분해서 팔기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. 이게 또 이제 할인 행사를 하면 여기서 한 삼천 원 막 이렇게 붙어. 그럼 이만 천구백구십 원에 세 개를 나눠서 필요한 사람들한테 마진 붙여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. 아, 이거, 이거 옛날에 이거 팔았는데 불스원샷 해갖고 이게 지금 에탄올 워셔거든요. 일 점 팔 리터짜리가 세 개 들어있다고. 이거는 소분해서 판매를 했었지.
오, 괜찮다.
음. 이런 거, 이거. 이 레고 제품으로 내가 또 기가 막히게 또 남겼, <laughs> 이게 또 할인을 하네. 이거 하나 사야겠다. 이게 지금 이만 천이백구십 원이잖아. 레고 같은 경우에는요, 번호가 있어요. 육공사삼팔이잖아. 아, 나 이것도 얘기하는 순간 또 시장 무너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육공사삼팔이라고 이제 쿠팡에다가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볼게. 육공사삼팔이야. 그럼 여기다가 육공사삼팔만 일단 검색을 해봐. 그러면 이제 레고에 대해서 나오거든요. 레고 시티. 이 상품이 지금 삼만 오천칠백구십 원에 팔아요. 레고 시티가. 그쵸? 보이죠?
네.
마진이 얼마 나올까? 한번 볼까? 자, 판매 가격이 삼만 오천칠백구십 원. 받은 배송비가 무료니까 영 원, 매입가가 이만 천이백구십 원. 그리고 보낸 배송비 얼마야? 그냥 삼천 원을 할게요. 삼천 원. 그리고 계산하기 누르면, 야, 대박. 칠천이백 원 남는 거지, 이거 하나 팔면.
저희 사갈까요?
아니, 아니, 그, 나는 <laughs> 왜냐? 자, 코스트코 구매 대행으로 해서, 네? 계속 하라는 게 아니라 제가 늘, 늘 얘기하는 거죠. 경험 충분히 쌓았잖아. 근데 제가 이걸 왜 안 해? 이보다 마진이 더 좋잖아. 그쵸?
네.
그러니까 우리는 하다가 보면은 더 좋은 게 보인다. 그러면 그때는 코스트코 안 해도 되는 거야. 응, 아시겠죠?
음,
자, 또 이것도 한번 볼까? 사이일육이. 저는 레고 쪽에서 엄청나게 수익을 좀 많이 쌓은 편이에요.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. 쿠팡에서도 이제 로켓 배송도 판매를 하거든요. 간혹 가다가 품절된 상품들이 있어요. 이제 그 검색 페이지에서 딱 보이는 데서만 보지 말고 일 페이지, 이 페이지, 삼 페이지, 십 페이지, 십오 페이지, 이십 페이지 뒤에까지 가봐. 가보면 어떻게 돼 있을까? 품절인 상품들이 있어. 거기다 매칭해서 판매를 하세요.
아,
야, 이거 엄청 꿀팁인데? <laughs> 반응이 별로네. <laughs> 아쉽게.
와,
정산일 기다리지 말고 비타페이. 야, 이거 이 페브리즈 여섯 팩이잖아. 지금 보시면은 소분이 되는 상품이 있고 안 되는 상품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각각 뜯으면 하나씩밖에 안 되거든요. 소분할 수 없어. 잘 확인을 하시고 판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우리 사무실에 있던 거 아니, 알죠?
어, 네.
이거 의자, 이거 이것도 팔았었어.
음,
이것도 괜찮아. 근데 이런 거는 자 봐요. 포장해서 팔기가 어렵잖아.
맞아요.
그럼 어떻게 했어? 판매 가격이 높아. 왜냐면 그 정도의 공수가 들어가니까. 그래서 이런 거는 경쟁이 뭐 치열하지 않고 마진이 많다라고 하면 한번 해볼 법도 한 상품. 자, 바로 옆에 또 이거 극세사 타올이 또 있네. 이 상품은 있잖아요. 안에 이게 또 서른여섯 장이 들었거든요. 이거 세차장에서 소분해서 파시는 데도 있어요.
아, 맞아요.
네. 서른여섯 장 나눠볼게. 만 육천사백구십 원 나누기 삼십육. 하나에 사백오십팔 원이거든요. 오백 원도 안 해. 근데 세차장에서 이거 오백 원에 파나?
몇천 원 하죠, 그래도.
<laughs> 그렇죠. 오백 원에 사서 그렇게 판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온라인만 꼭 보지 말고. 근데 이런 건 소분은 불가능하지만 포장이 어때? 그냥 이런 거 폴리백에다 넣어서 보내도 돼. 에이치디피 택배 봉투 같은 거. 이, 이거 언스타퍼블 향기 부스터 제가 이거 옛날에 했었거든요.
네.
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, 이게 막상 해본 사람이랑 안 해본 사람이 그런 차이인 거예요. 예전에 구백육십삼 그램이 아니었어. 예를 들면 뭐 구백십 그램이었다가 대용량으로 업데이트돼서 나온 거야.
아,
그럼 쿠팡에서는 판매 페이지가 구백십 그램이 있고 구백육십삼 그램이 있고 그러거든요. 쿠팡의 매칭 시스템을 잘 활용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, 자, 스토퍼블 향기 부스터 러쉬라는 제품이거든요. 이, 이 상품이잖아. 구백육십삼 그램. 자, 보면 밑에 여기 보시면 더 많은 옵션 보기에 구백육십삼, 일 점 공육, 천구백이십육 그램 있어.
음,
그럼 이게 내가 제주도에서 구백육십삼 그램이 아니라 구백팔십 그램짜리가 나왔어, 어디선가. 그럼 여기다가 옵션 추가해서 구백팔십 그램으로 팔면 나만 단독으로 팔겠지.
그쵸.
그쵸? 이 상품의 리뷰는 동일하게 묶여있어. 이 쿠팡의 장점이 처음 상품을 등록을 해도 네이버 같은 경우에 영으로 시작하잖아. 이거는 오백사 개를 플러스를 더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. 거기에 밑에 숟가락 얹어서 판매를 하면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런 상품을 위주로 소싱을 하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스타벅스 블랙퍼스트 블렌드 이거 일 점 일삼 말고 옛날에는 작은 걸로 세 개 있었거든요, 제 기억에. 그거 진짜 불티나게 나갔는데 이것도 뭐 잘 나갈 거야. 엄청 잘 나갈 거야. 판매자 입장에서 보는 잘 나가는 상품 베스트 쓰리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소분해도 되는 상품, 이 상품 안에 보면 열면요 백구십 개짜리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. 이거는 그 안에 그러니까 완제품 두 개를 겉에다 완포장한 거라 이런 거는 소분해서 판매가 가능한 제품들이에요. 오랜만에 이제 코스트코 왔더니 또 변한 게 없이 그냥 똑같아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코스트코를 처음 하려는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시작 한번 해보려는 사람들. 이미 늦었다 막 이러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늦지 않았어. 절대 늦지 않았고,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집 방구석에서 그냥 막 쳐보면서 계속 막 그 생각만 하지 말고 한번 해보라는 거야. 한 발자국이라도 해보고 또 해보려는 도전이 중요한 거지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저도 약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아까 그 구독자분이 정말 열심히 하시잖아.
네.
보셨죠? 뭐 그런 사람 흔치 않은데 제 영상 보고 시작했다 해서 지금도 하고 있고 도움 많이 받았다라고 하는 그거에 뭐 힘이 나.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, 코스트코가 무조건 안 된다 뭐 이거보다는 한번 해보면서 경험 얻고 충분히 그러면은 다른 상품들도 더 보일 것이다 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퍼스트리가 셀러라면이라는 솔루션을 개발을 했는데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, 진짜 진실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어요. 앞으로 국내 최고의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